할머니 하는 거 봐가지고 그러지. 시원해요? 시원해? 어, 그때 안 막혀.
아니 내가 내가 나 오늘 이거랑 똑같이 입었잖아. 근데 나 왜 그러는 거야?
안 귀여워.
안 귀여워. 안 귀여워.
바쁜 성태의 일상.
지금 어, 십사. 야, 이거?
그것도 없어요, 사십오가?
네, 이건 사십오, 이것도 품절이에요.
이게 몇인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잠시만요.
아파트 시청이셨네. 사십오.
오. 어, 좀 깎이는데요? 나 그동안 살이 쪘나 봐요.
원래 밤에는 발이 부어요.
어, 야, 근데 진짜 깎이는데?
오십 신어보시겠네.
아니요, 저 오십 아니거든요. 사십오 맞거든요?
아,
근데 신다 보면 늘어나죠?
근데 그렇게 많이 늘어나진 않는데.
뭐라고요?
자.
짠. 오. 까꿍아. 아! 까꿍아. 제가 진짜 큰일이 난 게 애교머리를 너무 잘라보고 싶어서 혼자 잘랐는데 이렇게 됐어. 오늘은 이 보이시나요? 과자 가방? 생각보다 너무 추워요. 가방은 너무 민망해서 뺐어요. 아이, 거참 엄청 띡띡거리네.
전하세요.
이걸 못 찍네. 아, 이걸 어떻게 찍어야 되지? <laughs> 선생님, 워셔액 한 번만 뿌려주시면 안 돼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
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헐, 다 젖었어. 아, 잠옷 처음이야.
짠! 제가 빈혈이 진짜 심해가지고 그 대자연의 날에는 선지 이런 거를 먹어야 된다 장난을 친 적이 있었는데 지수가 배달로 완전 완전 서프라이즈로 이렇게 보내줬어요. 대박. 맛있겠죠잉? 너무 신기한 신세계구만요? 너무 헉, 진짜 신기해. 되게 크다. 따라라라따라.
저는 하라 그래도 못 하겠던데. 글을 못 써서. 진짜 맛있어. 설명 한번 드리면 살짝, 살짝 찍어서 한번 드셔보시겠어요?
우와. 음.
한번
음. 오.
정말 살짝 꼭 찍으셔서 올리신 다음에 혹시 올리브 좋아하시면 올리브 넣으시고 여기에 있는 취향껏 야채 올리신 다음에 요거
돼지꼬라. 어, 맞아, 맞아.
대박.
구운 토마토
우와.
구운 토마토
리액션 뒤진다, 너.
그 다음에 요 취향껏 와사비 넣어서 싸서 드시면 됩니다.
이다. 오, 와사비 좋아.
형도 있지. 얘 막내야.
따라따라.
외가 쪽이야 다. 얘, 얘는 어저께 걔 용서했는데.
어우.
음.
짝꿍이다.
그니까. 근데 이거 엄마가 한 번만 더 사오면은 다 내쫓.
없어 언니. 여기? 응.
응, 애기들 데리고 왔을 것 같아.
언니가 하나 줄래?
백미당? 아, 안 빼지.
아이스크림 사줄게.
진짜? 아.
계속 일찍 빨리 와야지 고맙지. 잘해야지. 내가 그랬지. 그때 걔는 또 내가 말했잖아.
어.
좋은 얘기 해주는 게 말했잖아.
오씨.